다양한 낮은 베개, 사베리아, 컴포트, 바미블랑, 모던하우스, 우보를 비교합니다. 편안한 숙면을 위한 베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포근한 숙면을 위한 완벽한 선택. 5성급 호텔에서 경험하는 부드러움을 이제 집에서 누리세요. 60수 순면 6cm 낮은 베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4위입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기회. 43% 할인된 가격으로 컴포트스탠다드 경추베개를 만나보세요. 3단계 맞춤 밸런스 폼이 편안한 숙면을 돕습니다. 지금 바로 30,300원에 건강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바미블랑 유아용 낮은 베개, 베이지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부드러운 베개가 9% 할인된 28,900원에 제공됩니다. 32,000원 상당의 훌륭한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세요. 2위입니다. 모던하우스의 부드럽고 편안한 메쉬 경추베개, 지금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낮은 높이로 목을 부드럽게 받쳐주어 편안한 잠자리를 선사합니다. 아이보리 색상으로 침실 분위기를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우보 목이 편한 낮은 베개로 편안한 숙면을 경험하세요. 아이보리 색상으로 부드럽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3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낮은 베개 찾으셨다면 지금.